새해 복 마이무라.
새해 복 많이 받으유.
새해 복만.
뭐지?
친구랑 서로 자기 아빠 귀 핥다고 배틀 뜨다가 내가 졌음. 걔네 아빠는 유방암 보험 들었대.
큰일 났다. 친구가 해수욕장 가자고 지가 다 쏜다고 돈 안 들고 오라 해서 차 타고 가는데 휴게소에 버리고 걍 가버림.
폰은 있는데 전화해도 안 되렴.
안 받음 X바. 자고 일어났더니 아직도 휴게소임.
나랑 친구랑 둘이 사는데 친구가 98kg인가 하고 내가 110kg임. 1kg짜리들 배달음식 다 먹어봐도 막 그렇게 많은 느낌 아니길래 대충 1.5kg 좀 안되게 주문했거든. 뭐 공깃밥이랑 된찌랑 버섯파채 이런 거 막 추가하고 하다보니 최종적으로 11만원 정도 나왔는데 주문 버튼 누르고 안내 메시지 뜨자마자 고깃집 사장님한테 전화가 오더니
주문량이 너무 많은 게 잘못 누르신 것 같아서 확인차 전화드렸습니다.
하시더라. 맞게 시킨 거 맞습니다 했더니
몇 분이서 드세요?
하시길래 두 명이서 먹습니다 하니까
네? 이걸 두 분이서요? 너무 많은데요?
하셔서 누가 먹느냐에 따라 다르지요 라고 말씀드림. 하지만 난 그 반응이 싫지는 않은걸? 재밌는데? 짜릿해.
얘들아, 오늘 훠궈 12,000원씩만 보내줘.
보냈어.
전부터 궁금했는데 100원씩 덜 보내는 거 왜 그런 거야?
아, 100원은 너네한테 안 아깝잖아. 100원씩 1년이면 꽤 모아.
안 아깝다는 게 나는 100원이 없어도 괜찮다는 거야?
응, 그것보다 굳이 100원 막 받아야 되고 그런 거 아닌 거 같으니까 그냥 그걸 내가 모은다는겨.
친구가 나 저장한 이름이 좀 이상해. 걔랑 톡하다가 걔가 뭘 캡처해서 보냈는데 위에 내가 톡 보낸 거 떠 있었거든. 근데 이름이 류크인 거임. 그래서 얘기 끝나고 방금 류크가 뭔지 찾아보고 왔는데 좀 무섭게 생김. 그리고 데스노트 세계관의 모든 악의 근원이라는데 날 저걸로 저장한 이유가 뭘까? 얘들아, 누가 알려줬는데 류크가 사과를 좋아한다네? 나 사과 개좋아함. 중딩 때 아침마다 사과 싸들고 다님. 샴푸랑 퐁퐁이랑 다 사과향 씀.
친구랑 트윈룩 샀는데.
자.
아니, 왜?
야, 있잖아. 너랑 친구 이상의 사이가 되고 싶어?
베스트 프렌드?
아니, 그거보다 더.
내가 베스트 프렌드?
그냥 사귀기 싫다고 해.
유일한 나의 친구. 답장 좀.
네가 허구한 날 쳐보내는 이 십덕 사진에 내가 어떤 반응을 해줘야 하는데 지겹다. 이제 나한테 톡도 하지 말고 말도 걸지 마라.
나 페라에서 알바할 때 스푼 몇 개 드릴까요? 했는데 손님이 초로 잘못 들어서 했는데 옆에 친구가
23개요.
너희 집에 숟가락 없나?
이럼.
베트남 친구랑 같이 고등어구이 정식 먹으러 갔는데 내가 고등어 먹다가 머리 아래쪽이 살이 잘 안 발라져서 생선 살짝 뒤집었다가 베트남 친구가 X나 욕하면서
왜 생선을 뒤집어? 니 때문에 taste 없어졌다.
라고 광분함. 베트남에선 생선 뒤집으면 재수없다는 미신이 있대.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고 머리 쪽이라서 안 뒤집을 수가 없었다 그랬는데도 소리 지르면서 한 10분 동안 재수없다고 욕해서 나도 화난 나머지 진짜 재수없는 게 뭔지 보여줘? 하면서 젓가락에 생선 꽂아서 360도로 뒤집기 존나 빠르게 반복함.
내 친구 화법 나폴리탄 괴담처럼 말해. 음식점 갔는데
여기 세 번째 소스는 먹어선 안 돼.
이러길래 왜냐니까 맛없어서래. 나 맛없긴 했음. 그리고 내 자취방에서 자고 가는데 나한테 3일간 자정 넘으면 흰색 음식만 먹으래. 좀 무서워서 왜 하니까.
너 식도염 심하니까.
하고 바보 쳐다보듯이 봄. 왜 하필이면 3일이냐 하니까.
식도염 약 3일분이니까.
전공 문제 같이 풀어도 묘하게 말함.
여기서 집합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왜냐면 그냥 그러면 안 돼. 이상해도 1 더해서 잡아.
부산 촌놈 인생 네컷 찍으러 왔다.
뭐지?
서면 플랜비 고장났는데 환불 좀 해주세요.
고객님, 이건 고객님들이 결제를 하시고 룸 부스로 들어가지 않고 CCTV를 보고 촬영을 하셨네요.
사장님 죄송하지만 CCTV 영상 좀 보내주실 수 있나요? 추억으로 간직하고 싶습니다.